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 옆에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기다리시고 축복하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며 또 승리케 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족함이 없게 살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은혜 가운데 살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값주고 바꾼 사람 나라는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가 마트나 혹은 쇼핑을 가서 이런저런 물건들을 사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전까지는 내 물건이 아니었던 것이 내가 돈 주고 지불했기 까닭에 이것이 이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내 물건이 되지요. 문제는 물건을 그냥 가져오는 게 아니고 내 수중의 돈을 값으로 지불해야 한다는 겁니다. 비싼 물건은 비싼 값을 내고 싼 물건은 싼 값을 내고 가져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값으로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값주고 외아들과 바꾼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저고 여러분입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이 내게 무슨 일을 하셨을까? 이렇게 의문을 갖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 가장 큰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주명훈이라는 인간이 예수 믿지 않았고 또 하나님을 몰랐으면 어디 그리스도인이 됐을 것이며 그 가운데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종이 됐겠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것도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십니다. 나의 죽을 생명과 예수님의 생명을 바꾸어서 영생하도록 하셨으니 얼마나 큰 기적의 사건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값으로 죽으셨는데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마음으로 그분을 영접하고 모시는 이에게 실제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는 것을 압니다. 사도 바울은 일찍이 이 신앙의 비밀을 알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고백하며 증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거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오는 말씀은 바로 이 놀라운 변화, 값주고 사신 그 모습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여지껏은 나였는데 이미 하나님께서 아들을 핏값으로 던져주시고 나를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미 내가 내 주인이었던 자리에서 이제 주님이, 하나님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주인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말하는 거지요. 내가 내 주인으로 있을 땐 내 성질대로, 기질대로, 내 분량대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인 되고 난 이후에는 내 속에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분량이 나타나지요. 나는 연약한데 예수님이 강하시니 강하게 살게 되고, 어리석은데 주님이 지혜로우시니 지혜도 주시고, 난 불가능한 일인데 주님은 가능하시니 능력이 나타나고, 나는 불안한데 예수님이 평안이시니 평강의 주님이 내게 평강을 더해 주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값으로 주고 우리와 바꾸어 주셨습니다. 내가 주인 되었던 삶에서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진정으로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있는가? 말만 내드리고 역시 내 마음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닌가? 어떠십니까? 주님 나를 다스리시고 통치해 주옵소서. 기도가 필요한 거 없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팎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셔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더욱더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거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라고 입술로 고백하지만 지식으로 알지만 나의 삶의 진짜 모습은 그렇지 않은 거, 이런 모습 없는지 우리 자신을 오늘 아침에 돌아보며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자신을 살피는 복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주여, 나의 안팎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는 그.